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사람을 내보내신 후 인간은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첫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가인. 그리고 둘째 아들 아벨이 태어납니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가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두 형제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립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뻐하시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 순간 가인의 얼굴에는 분노가 드러납니다. 시기와 비교, 상처와 분노가 마음속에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분노 속에 감춰진 상처를 보셨고 죄가 틈타려는 순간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가인에게 경고가 아닌 선택의 기회를 주십니다. 죄를 다스릴 수 있는 힘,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가능한 선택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가인은 들로 나가 아벨을 쳐 죽입니다. 형제에게 쏟아진 분노는 결국 피로 얼룩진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다시 물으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은 대답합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죄는 관계를 깨뜨릴 뿐 아니라 책임을 외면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은 억울한 자의 피도 말 없는 상처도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벌하시지만 동시에 표를 주어 누구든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십니다. 심판 속에서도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 죄 앞에 무너진 인간에게조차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가인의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죄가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상처받고 비교에 흔들리고 인정받고 싶어 안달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우리 마음에 분노가 찾아올 때, 상처가 말없이 깊어질 때, 우리는 그 감정을 어디에 가져가고 있나요? 하나님은 지금도 묻고 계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너는 죄를 다스릴 수 있다. 그분은 우리에게 회피가 아닌 마주할 용기를 주십니다. 죄가 아닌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깨우고 있습니다. 상처 속에서 길을 잃은 자에게 하나님은 다정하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너의 아우는 어디 있느냐? 이 물음은 우리로 하여금 사랑을 회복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포기했던 관계, 외면했던 책임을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응답이 되길 바랍니다. 상처 속에 숨겨진 진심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마음의 울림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그리고 회복의 손길을 따라가 보겠습니다.